탑 릴리아입니다. 릴리아는 탁월한 기동성을 통해 이동기에 장애가 있고 reach가 닉 마냥 짧은 챔프들을 상대로 뼛속까지 강간해버릴 수가 있는데 마침 상대가 그 둘의 조건에 부합하는 탑 세트네요. 넌 이제 좆됐습니다. 딜교를 해볼까요? 아 이런 쉣! 피가 너덜너덜해져버렸지만 상관은 없습니다. 2렙을 찍고 세트 대가리도 찍어주면 딜교가 비등비등해지는 그런 상황. 라인을 쑤셔박았으니 견제를 해보고 살다보면 이런 날도 있는 거죠. 텔을 타고 복귀하면 그만입니다. 세트가 안일하게 귀환을 타려 하는군요. 바로 방해하러 가줍시다. 아 씨발! 허허. 세트 역시 텔레포트를 타고 복귀합니다. 그런데 아까 일로 인해 화가 많이 났나 보네요. 아이 참 쪼잔하기 싫이. 한 번만 살려주시오. 여기서 전멸! 그렇지! 예측을 했다고. 어? 어? 지체할 시간 없습니다. 바로 리벤지 매치 들어갑니다. 으아 대가리! 그리고 W 피해주고 평타. 4레벨을 찍고 세트의 대가리를 찍어 사망시켜줍시다. 아이 슉! 도망치다가 무빙! 무빙! 으아 망치! 화차오! 가버렸! 이제 전세는 역전됐습니다. 세트는 앞으로 저를 절대로 이길 수 없어요. 그렇지만 언제나 예외는 있는 법이죠. 그래도 땄으면 오케이가 아닐까요? 못 땄네요. 두 번의 변수는 없을 겁니다. 바로 딜교 들어갑니다. 도망치다가 아이! 이 녀석 망치! 으아! W 피해주고 이러면 턴은 제게로 돌아오죠. 이걸 피해? 그럼 이것도 피해봐. 아니 이게 안 닿다니. 잠시 후퇴해줍시다. 후퇴 끝. 다시 돌진. 와우! 그리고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으아! 대가리! 세트 컷! 이제 정말 정말 정말로 세트는 저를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포탑 방패를 두 개나 먹어버렸기 때문이죠. 야무지게 뜯었으니 이제 집에 가주도록 합시다. 가는 길에 하층민들 관람 한번 해주고. 아 잠깐만, 설마 이걸? 아 씨발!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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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아! 그래도 플을 뺐으니 오케이입니다. 이 씨발년 딱 대박 그냥. 바로 리벤지 딜교 들어가 봅시다. 볼링공! 피했네? 그럼 이것도 피해봐라. 이번엔 맞췄습니다. 나이스! 세트가 끌어올 때 바로 궁극기. 그리고 망치! 화종! 화들짝 놀라버린 세트에 도망칠 수 있다는 희망을 다 때려버려 가봅시다. <laughs> 바로 백 무빙. 그리고 다시 추격 개시.
와초! 자, 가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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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세트컷! 정말로 슬픈 소식이 있습니다. 세트에게 말이죠. 리안드리가 떴고요. 넌 이제 개 좆돼버렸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다가가서 쇽! 뭔가 딜이 많이 이상하죠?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역! 그리고 휘리릭! 예, 안녕히 가십시오. 으아! 대가리! 에코가 왔습니다. 허나 너무 늦게 왔죠. 저는 이미 성장이 끝났고 뒤에 탈론도 오고 있는데. 예. 가라 탈론문! 피를 야무지게 깎아놨군요. 저도 거들어줍시다. 이히, 도망가! 볼링공이 돌아왔습니다. 바로 에코 후작에! 직방! 뒤져버린 에코 시체 언저리로 오랜만에 세트가 보이는군요. 맞이하러 나가줍시다. 세트 역시 격렬한 포옹으로 반겨주네요. 너무 꽉 껴안는 나머지 그대로 죽어버렸습니다. 세트가 키우는 강아지를 맛있게 먹어주고 다시 한번 살갑게 맞이하러 가줍시다. 와조! 아 씨발 뭐야, 잠깐 왜 이렇게 세졌어? 무럭무럭 성장한 세트를 보니 제가 다 눈물이 나는군요. 사실 안나 뒤져라! 아 잠깐, 난다 난다! 눈물이 난다! 사실 안나! 뒤져버려! 세트 컷! 이제 낭낭하게 2차 타워까지 밀어주고 550골드를 야무지게 챙겨가 봅시다. 뭐야 이년은. 아 잠깐 미녀, 아이! 풀을 뺐다면 오케이입니다. top에서 평화롭게 산책하던 도중 흑인과 동양인이 저를 겁탈하러 옵니다. 백인이 아니라면 절대 대주지 않겠다는 마인드로 도주. 집적거린다 싶으면 완강하게 거부해줍시다. 가버렸! 다른 곳으로 갔네요. 그 대신에 등장하는 르블랑. 3명 다 전부 채워주고 탈론과 함께 전부 마무리해봅시다. 아이 저거 내건데 굳이 풀을 써가면서 먹었어야 했나. 세트라도 내가 아이 이건 뭐 툭 써서 개준꼴이네요. 탈론이 개같은 년. top 2차 타워 까고 미드도 마저 밀어줍시다. 그런데 블리츠크랭크가 오는군요. 뺄 시간이 도래했습니다. 빼줍시다. 아 잠깐만, 플랭 풀패스니 오케이입니다. 말에 박는 것에 흥미를 느낀 블리츠크랭크가 다시 한번 저를 노려오는군요. 아 잠시만요, 잠시만. 아이! 블리츠크랭크들이 굉장히 이상하군요. 무언가 잘못됐습니다. 팀원들에게 블랭을 조심하라는 경고의 메시지를 날려줍시다. bottom split 도는 중 라인을 밀고 작고를 먹으러 가는 길에 세트와 또 재회했습니다. 바로 맞다이 개시. 왔다갔다 왔다 오는 무빙. 샥! 왔다가 갔다가 갔다가 다시 와서 아 잠깐만. 아이! 안망치! 뒤져버렸! 나도 가버려. 아, 미드에 옹기종기 모여있는 상황에서 릴리아의 빠른 이동속도를 이용해 한타를 한번 열어봅시다. 다시 접근해서 싹! 바로 궁극기를 써줍니다. 근데 세트가 안 걸렸네요. 아쉬워라. 하지만 땄으면 오케이입니다. 자, 다시 접근해서 미스포춘을 한번 노려봅시다. 거리 벌렸다가 다시 들어가서 흐아! 망치! 아 잠깐만. 괜찮습니다. 뒤에 탈론이 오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2대2 교환이라 지금 상황이 딱히 손해인 것도 아니죠.
아, 이제 손해네요. 블리츠크랭크에 정신이 나가버린 딜에 적잖이 당황하는 팀원들. Bottom split을 하기 전에 삼거리에 와드 하나 박아줍시다. 아니 씨발 이거 뭐야. 깠다가 나 좆돼버릴 뻔했지만 죽는 건 내가 아니라 너요. 가버렸! 으아! 이런 곱게 죽을 수만은 없죠. 발악이라도 해봅시다. 아유 아까워라. 밑에서 교전이 일어난 듯합니다. 아주 빠르게 달려가 봅시다. 이 녀석! 아, 이런 Q를 쓰고 궁을 썼어야 했는데 이런 실수를. 하지만 별탈 없이 땄다면 오케이가 아닐까요? 한 바퀴 삥 돌아서 다시 합류해줍시다. 후스를 쏴! 이미 엎어진 밥상에 느긋하게 세트가 등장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발악한다고 달라지는 건 없는 것을 팀원들 곁으로 보내줍시다. 세트에게만 국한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르블랑에게도 깊게 새겨줄 필요가 있겠군요. 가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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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려! 게임이 거의 끝난 듯하니 킬량 그래프나 쭉쭉 올려봅시다. 아 잠깐만. 아, 사실 one coin이 국룰입니다. 지금의 즐거움을 망치고 싶지는 않았기에. 하나둘씩 사라져가는 우리 팀들 두고 볼 수만은 없겠군요. 자, 이제 코인을 회수하러 가볼까요? 가보자 가보자. 근데 좆됐습니다. 상대팀이 저를 둘러싼 것 같은데 도망쳐! 일단 블랭 그래 피하고 시작합니다. 구슬 던져주며 들어가서 샥! 하고 빼주면서 미포궁 피해주고 다시 들어갈까 말까 샥! 그냥 도망칩시다. 아까 맞아봐서 하는데 에코가 좀 많이 아파요. 라일라이의 바보가 되어버린 세트를 뒤로하고 쭉쭉 빼주다가 구슬 돌아왔으니 다시 들어가 줍시다. 그리고 샥! 바로 두 명 마무리. 멈추지 않습니다. 다시 들어갑니다. 미스포춘 맞춰주고 살짝 뺐다가 Q cool time 들어왔을 때 다시 접근! 아! 그래도 장로 드래곤을 먹었으니 그걸로 된 거 아닐까요? 보신탕 먹던 도중 미드에서 대규모 한타가 일어났습니다. 제일 좋은 승리란 손에 피 한 방울 묻히지 않고 이기는 것이라는 어느 죽은 늙은이의 조언에 따라 빠르게 넥서스의 목을 치러 달려갑니다. 평타! 평타! 평평평평평평타! 오지마! 야호! 이 기세를 몰아 미스포춘까지! 자, 너도 가버려! 오! 씨발! 미스포춘의 딜량은 저의 상상 그 이상이었습니다. 바론을 두고 치열한 싸움이 벌어지고 있군요. 바론, 치열, 치열은 이빨, 내셔 이빨? 우하하하! 제 철퇴로 블랭의 면상을 찍어 치열을 박살내주도록 합시다. 가버렸! 예, 뭐 시덥잖은 말장난이었고요. 게임은 여기서 끝이 납니다. 백도로 끝이 났어요. 그럼 이만.